안녕하세요 오토캐스김성관입니 인사하는데 웃으세요? 아 갑자기 시작했어요 <laughs> 맞추고 시작하는 거 아닌가요? 원래 인생은 그런 거예요 아 이제 그런 거예요? 저희는 오늘 어디를 가죠? 저희는 지금 청담동을 가고 있습니다 청담 청담동에 뭐가 있을까요? 청담동에 <laughs> 포르쉐 스튜디오가 있죠 어 이거 한 번에 맞추시면 <laughs> 되게 제가 질문한 제가 난처해지잖아요 <laughs> 네. 포르쉐 스튜디오에 오늘 신차가 두 대가 나온다고 해서 네. 가고 있습니다. 네, 한 대는 911 GT3. 한 대는 타이칸 크로스, 크로스 투리스모. 하나는 자연흡기 대배기량의 고성능 스포츠카. 또 하나는 전기로 가는 실용적인 차. 뭔가이 공통적인 부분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이두 모델을 포르쉐가 만들어서 국내에 출시했습니다. 포르쉐의 첫 양산 전기차 타이칸의 외관 모델이죠. 타이칸 크로스 투리스모와 8세대 911을 기반으로 한911 GT3인데요. 이두 모델을 김성관 기자와 함께 포르쉐 청담에서 보고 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주차를 하고 포르쉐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최근 캠핑이나 차박 등의 라이프 스타일이 대세를 이루죠. 포르쉐 역시 이에 걸맞은 차를 한대 만들었습니다. 타이칸을 기반으로 몸집을 부풀리고 넓은 실내 공간과 적재 공간을 갖춘 모델. 타이칸 크로스 트리스모입니다. 외관은 타이칸과 거의 비슷한데요. 뒤로 갈수록 이 크로스 트리스모 모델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길이가 길어지고 높이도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뒤로 갈수록 이 가파르게 흐르는 스포티한 루프라인도 눈에 띄죠? 이 차로 오프로드도 달릴 수 있습니다. 디자인으로는 휠아치 부분이나 앞뒤에 에이프런과 사이드실 이런 것들로 차별화를 뒀고요 성능면에서는 4룡구동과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해서 오프로드에 대비했습니다 이 에어 서스펜션에는 차고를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과속방지턱이나 차고 진입로와 같은 이런 반복되는 특정 구간에서 타이칸의 지상고를 자동으로 높일 수가 있습니다. 20mm까지 올릴 수가 있고 여기에 오프로드 패키지를 선택하면 30mm까지 더 올릴 수가 있어요. 조금 독특하게 자갈 모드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구동력이나 댐퍼, 스티어링 휠 감도 등 여러 가지 세팅이 바뀌고요. 또 실용성을 강조한 모델이다 보니까 공간도 넉넉합니다. 뒷좌석은 머리 공간이 47mm나 늘어났습니다. 이 확연히 늘어난 공간이 실제로 앉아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 여기에 트렁크는 2열을 접었을 때 최대 1200L까지 늘어납니다. 루프에는 이 루프레일도 달 수가 있는데 최대 200km까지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타이칸 크로스 트리스모와 관련해서는 포르쉐 코리아 홀가게어만 사장과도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김성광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그런 말은 아니고요. 다른 발음은 아니고 제가 그 타이칸 크로스 트리스모 관련해서 물어볼 게 있는데 원래 그 외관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는 음. 좀 인기 없는 차종으로 약간 선뜻해 있고 약간 시장 자체가 되게 형성된 게 조금 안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자신 있게 타이칸 크로스 트리스모 이렇게 미는 거는 어느 정도 토로시에바 전략이 좀 있을 것 같은데 한국 외관이 잘안 팔리는 한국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전략을 세웠는지 그좀궁금합니다 I mean first, it's, um, if you look at uh, the, how the Korean market is developing, you have a lot of uh, automotive enthusiasts in the country, a lot of appreciation for cars, and with that, the diversification also changes. So if you today look on the roads, on the Korean roads, there's a lot of different cars you can see, uh, also in the coloring schemes. And uh, what also is happening from, from our perspective is that the lifestyle is, is changing. There's a lot more diversity, people are going to out of um, city experiences, into the countryside. Uh, they use uh, sports like cycling and, uh, and surfing for their pastimes. And so we want to present to Korea a lifestyle product, Mr. Taekang Cross tourism. And I think this is, uh, transmits uh, this, this lifestyle in the car where you have the usability every day, and uh, you also have the possibility by including a cycling uh, rack in the, in the back or, or using your surfboard or any other sports equipment that you, that you choose that provides actually this flexibility and this style, uh, the sporty style that Porsche represents as well. <laughs> 차이칸한 트리슨까지 나오면 이제 전기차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해지잖아요. 그럼 이제 그 관련된 지금 한국에서는 국내 전략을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얼만큼 지금 전기차 충전소가 갖춰져 있고 앞으로 얼만큼 더 만들 건지 그게 가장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전기차 오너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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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lso, our dealers have invested in high performance chargers. So, 10 from our side, and the dealers have their facilities, nine high performance chargers. And we're also investing at uh, specific locations in. In the um, AC charging infrastructure. And uh, at the moment, we are above 100 AC chargers that we already in, in invested in in different locations, uh, in golf clubs, hotels, and um, convenient locations for our customers. And we intend to increase that even further to above 200 um, charges by 2025. Thank you. Yeah. <laughs> Thank you. <laughs> 대배기량의 자연흡기 고회전 모델이죠 포르쉐의 가장 진보된 기술을 집약해 놓은 양산차 911 GT3도 함께 전시가 돼 있었습니다 수평대항 6기통 4L 자연흡기 엔진과 7단 듀어 클러치 변속기가 조합을 이뤄서 움직이는 이 차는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데 단 3.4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아, 이 정도면 거의 고성능 전기차의 기록과 비슷하네요 아니면 그냥 경주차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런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건 곳곳에 반영된 순수 레이싱 기술 덕분입니다. 실제 포르쉐 레이스카 911 RSR에서 많은 부분을 가져왔다고 해요. 일단 가볍게 만들었어요. 보닛과 윙, 루프 등을 카본으로 만들었고요. 경량 글라스윈도 또 단조 경량 알로이 휠 등을 적용해서 무게를 극단적으로 줄였습니다. 당연히 뒷좌석 시트 모두 제거했고요. 심지어 무게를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전방 카메라까지 뺐다고 합니다. 또 극단적인 다운 코스를 만들기 위해서 본닛에 공기 흡입구를 만들었고요. 또 수완넥 형태의 리어 윙을 달아서 공기 흐름을 다듬었습니다. 앞바퀴에는 더블 위시본 서스펜션을 장착해서 직진뿐만 아니라 코너링에서의 성능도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정말 힘든 어... 촬영이끝냈네요 작은 아... 공간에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있으며는... 이게 매체 정도가 에이... 한꺼번에 취재를 하는 하던데... 거예 오늘 뭐가 제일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뭐, 뭐 GT3는 음. 그냥 예상했었어요. 아, 그런 식일 거다. 네, 그냥 레이싱 카니까 아... 이랬는데, 타이칸 크로스 트리스모가... 네. 보다 더 실용적이겠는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실용적인 것보다도 잘빠져가고고 음. 약간 가만히 옆모서만 봐도 진짜 앞으로 튀어 나가는 것처럼 약간 총알 같은 생긴 게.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조금 예쁘더라고요. 인상적이었어. 그러니까 그 유럽에 막 많이 돌아다니는 웨건들하고는 음. 음. 달라요. 포르쉐는 포르쉐다. 근데 저거는 한번 실제 좀 주행을 해봐야 네. 일단은 뒤를 더 늘려놨기 때문에 아마 무게가 뒤에서 뚫렸을 거예요. 근데 네. 또 아, 뚫렸기 때문에 약간 주행 감각이 분명히 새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걸 또 어떻게 포르쉐서 잡았을지 그게 좀 궁금해요 그거를 응. 이제 다음 주에 가서 타보셔야죠 <laughs> 아, 갑자기 아프네요 백신 부작용이 나오는 거 같아요 다음 주에 네. 김석환 기자가 네. 포르쉐 시승 행사가 있거든요 거기서 직접 체험을 해보고 오겠습니다